안녕하세요, 올드트레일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리뷰 시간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살로몬이고 거기에 에스랩입니다. 살로몬의 에스랩 펄사 포인데요. 제가 이 이전 버전의 살로몬의 에스랩 펄사 원과 펄사의 전신 같은 모델이죠. 에스랩 센스를 신어본 적이 있는데 펄사 원은 킬리안 조넷이 마지막으로 신었던 살로몬의 신발입니다. 그때는 제가 막 리뷰를 엄청 열심히 하고 그럴 때는 아니어가지고 그때 제가 받았던 인상을 기억을 해보면 너무 선수용이다. 저 같은 일반인 아마추어, 거기다 또 과체중 러너가 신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신발로 생각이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뒤로도 뭐 투, 쓰리, 지금 이제 포가 나왔는데 투, 쓰리 나올 동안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았고 조금 더 일반인 친화적이게 나온 모델이 있었습니다. 펄사 트레일 프로라는 신발이 조금 더 두꺼운 stack height에 일반인 친화적으로 나온 신발이 있었는데 그 신발을 굉장히 잘 신었고 리뷰도 했었죠. 살로몬의 에스랩이 굉장히 많이 크게 변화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장 가깝게 에스랩의 울트라 글라이드, 그 신발 같은 경우에 브랜드에서 이야기하기로 딱 삼십 시간대를 뛰는 마스터즈 러너를 위해서 나온 신발이다 라고 이야기했었는데요. 제가 딱 그 신발을 신고 딱 삼십 시간대로 백 마일 레이스를 완주를 했죠. 그러니까 딱 저 같은 일반인들을 위해서 나온 신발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에스랩이 크게 변화를 하고 있다라고 느꼈는데 이번에 에스랩 펄사 포도 십 밀리미터 정도 midsole 높이가 늘었고 여전히 그 스피드화의 에스랩 펄사의 기조를 유지는 하지만 조금 더 마스터즈 친화적, 저 같은 일반인 친화적으로 나왔다고 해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신발입니다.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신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역시 살로몬은 빨간색을 굉장히 잘 쓰는 것 같아요. 살로몬이 쓰는 빨간색이 좀 더 강렬하다 할까? 그리고 가장 처음에 눈에 띄는 거는 높아진 midsole의 높이입니다. 이전 버전에 비해서 십 밀리미터 늘었다고 했거든요. 십 밀리미터면 꽤 변화가 있는 거예요. 꽤 높아 보이는 midsole, outsole은 역시나 Contagrip, Energy Foam Plus, 발에 맞닿는 부분에 Energy Foam Plus가 쓰인 거고, Energy Foam Plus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이제 에스랩 울트라 글라이드를 되게 많이 신으면서 로드 러닝화 같은 많이 푹신하고 달릴 때 굉장히 좋은 그런 느낌의 midsole이었는데 Energy Foam Plus가 사용이 된 것 같고, midsole 이 구조가 서포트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안정성을 잡아주는 sidewall 매트릭스 어퍼입니다. 굉장히 신축성이 좋고 또 통기성도 좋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trail 러닝화에 많이 사용되는 어퍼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고급 소재예요. 케블라 섬유의 매트릭스 어퍼가 사용된 것 같고요. 에스랩 펄사 포 Athlete's Choice Built to Win. 선수들이 선택하는, 이기기 위해 만들어졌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역시 quick lace 적용되어 있고요. 인솔은 완전히 부착형입니다. 에스랩 울트라 글라이드 때는 상당히 toe box가 넓게 나와서 저는 발볼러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생각했는데 센스도 그렇고 에스랩 펄사 원 시절에도 그렇고 좀 좁은 족형이었거든요. 에스랩 울트라 글라이드보다는 좀 좁아 보여요. 에스랩 펄사가 무게가 엄청 가벼운 걸로 유명한데 이전 버전보다는 살짝 무게가 늘었다고 하는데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백오십오 사이즈, 제 사이즈 기준으로 이백이십오 그램이에요. 무게가 늘었다고 하나 역시나 가벼운 레이스화입니다. 펄사의 기존의 기조, 스피드화, 입상을 위해서 뭔가 좀 만들어진 신발. 이전 펄사 같은 경우 엘리트 선수들은 그 신발을 신고도 백 마일도 우승하고 했기 때문에 저 같은 과체중 러너는 장거리 신으면 큰일 나겠다, 발바닥에 불이 나겠다 하는 느낌이 있는데, 펄사를 유지하면서 저 같은 과체중 러너도 중장거리를 달릴 수 있는 그런 어, 스피드화로 나온 것 같고요. 장거리부터 단거리, 테크니컬 지형, 흙길 구간, 임도 구간 이런 데 다양한 지형에서 테스트를 하고 어, 실착 리뷰 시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